자, 신나게 한번 놀아봅시다. 예하! 더러워진 몸과 마음 무엇으로 씻을까? 비누
비누 거품 남지 않게 깨끗이 헹궈라.
짜증나고 열이 받을 때 무엇으로 씻길까? 등목
정신이 바짝 드는구나 시원하구나.
운동하고 땀이 나면 시큼시큼해.
등에 소리 안 나으면 킹콩 샤워해.
겨드랑이 간질간질해.
배꼽까지 문질문질해. 다시 샤워 샤워 아이 샤워.
머리가 복잡할 땐 머리를 감아라.
샤워 샤워 아이 샤워. 눈에는 안 들어가게 해. 한 번 더.
샤워 샤워 아이 샤워. 집에서 샤워할 땐 이 노래 불러라.
샤워 샤워 아이 샤워. 시원해 너무 개운해.
흘러내린 피땀 눈물 무엇으로 닦을까? 세수
양손으로 위아래로 문질러 부어라.
차가워진 나의 심장 무엇으로 데울까? 온수
아, 뜨겁구나 보일러가 정말 좋구나.
운동하고 땀이 나면 시큼시큼해.
등에 소리 안 나으면 킹콩 샤워해.
겨드랑이 간질간질해.
배꼽까지 문질문질해. 갑니다.
샤워 샤워 아이 샤워. 머리가 복잡할 땐 머리를 감아라.
샤워 샤워 아이 샤워. 눈에는 안 들어가게 해.
샤워 샤워 아이 샤워. 집에서 샤워할 땐 이 노래 불러라.
샤워 샤워 아이 샤워. 시원해 너무 개운해.
자, 더 크게 박수! 샤워 샤워 아이 샤워. 머리가 복잡할 땐 머리를 감아라.
샤워 샤워 아이 샤워. 눈에는 안 들어가게
한 번 더. 샤워 샤워 아이 샤워. 집에서 샤워할 땐 이물 불러라. 샤워 샤워 아이 샤워. 시원해 너무 개운해. 당진 시원해.
오, 시원해. 이야, 이야, 이야.
오, 시원해.
아, 정말 여러분들 보면 아주 그냥 노란 빛깔에 아주 정말 파릇파릇한 아주.
와우.
자, 그 노래 한번 갈까요? 갑니다. 맛있는 노래 카레. 이거 아닌데요? 저기요, 저기요, 선생님, 선생님, 예, 요거 아까 한, 예, 요거 아까 한 노래입니다.
네, 방금 불렀습니다.
예, 그래서 아 우리 그렇습니다.
노래가 다 똑같아가지고. 예. 네.
예, 작곡가가 한 명이 쓴 거라 노래가 다 똑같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 감독님도 노래를 트시면서 어 이게 샤워일 거야, 이게 이게 카레일 거야라고 트셨는데, 예, 뭐 저희는 뭐 이렇지 이렇지 않습니까? 그죠? 뭐 별로 놀랍지 않잖아요, 그죠? 좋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아, 사, 솔직히 아까 좀 전에 카레 소개할 때 약간 좀 못 믿어, 좀 미덥지 않은 부분이 있었거든요. 제가 좀 부족하게 한 것 같아서 아, 이번에 다시 한번 하라고 또 감독님께서 사인을 주신 것 같아요.
아, 네네네. 그렇죠.
자, <laughs> 이 말은 이렇게 해놓고 또 어떻게 소개를 해? 씨. 자, 갑니다. 여러분께 이 노래를 들려드립니다. 맛있는 노래 카레.
다시 바꿔.
노랗고 매콤하고 향기롭지는 않지만 타지마할
양파 넣고 아 감자 넣고 소고기는 넣지 않아 나마스테.
아하, 둘이 먹다 하나 죽어도 모르는 그 맛은 나.
아 왼손으로 비비지 말고 오른손을 올려 먹어라.
Alright now. 어, 바삭바삭 치킨 카레도
바쁘다면 즉석 카레도.
Oh, thank you, thank you.
샨티 샨티 카레 카레야.
완전 좋아, 아래알 좋아.
샨티 샨티 동아파리야. 아 뜨거운 카레가 좋아.
당신 청년 완전 짱이다. 흔들어! 순한 맛, 매콤한 맛, 아, 인도에도 없는 이 맛 타지마할.
찍어 먹고 아 비벼 먹고 그릇까지 핥아 먹자 나마스테.
아하, 남녀노소 개나 소나 반해버린 이 맛은 나.
아 뜨거워진 후라이팬에 손목에 스냅을 이용하거라.
Yes, 바삭바삭 치킨 카레도
바쁘다면 즉석 카레도.
Oh, thank you, thank you.
샨티 샨티 카레 카레야.
완전 좋아, 아래알 좋아.
샨티
샨티 요가 파이어 핫 뜨거운 청년이 좋아.
짭조름한 단무지에도
삼년 묵은 묵은지에도
오!
샨티 샨티 카레 카레야
완전 좋아.
아래 좋아. 샨티 샨티 요가 파이어 핫 뜨거운 카레가 좋아. 샨티 샨티 카레 카레야
완전 좋아.
아래 좋아. 샨티 샨티 요가 파이어 핫 뜨거운 당진이 좋아.
청년들을 완전 사랑해. 이야! 자, 이제 점점 이제 끓어오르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야. 아, 그러니까 몸이 조금 풀리신 것 같아요.
아, 이 프로야구 선수들도요, 몸이 쉽게 풀리는 선수는 야구를 잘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아,
계속 꾸준하게 잘 안 풀리지만 계속 끈덕지게 몸을 풀다 보면 그렇게 풀린 몸으로는 거의 뭐 완벽한 그런 어, 훈련을 이겨내고.
그렇죠. 슬로우 스타터. 네. 어, 네.
<laughs>
아, 전문 용어로 제가 방금 말씀드렸어요.
아, 전문 용어 뭐라고?
네, 슬로우 스타터라고.
아.